오늘 본문에 보면 무지막지한 모든 내용들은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위대하신지를 나타내는 구절로 꽉 차 있습니다. 여러분이 읽으셨던 본문 중에 구 절, 어, 사, 구 장 사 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하죠. 그는 마음이 지혜로우시고 힘이 강하시니 그를 거슬러 스스로 완악하게 행하고도 형통할 자가 누구랴. 그가 진노하심으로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위대하시고 광활하신 분이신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산을 무너뜨리시며 옮기실지라도 산이 깨닫지 못하고 그가 땅을 그 자리에서 움직이시니 그 기둥들이 흔들리도다. 그가 해를 명령하여 뜨지 못하게 하시며 별들을 가두시도다. 그가 홀로 하늘을 펴시며 바다 물결을 밟으시며 북두성, 삼성, 묘성, 남방의 밀실을 만드셨으며 측량할 수 없는 큰 일을, 셀 수 없는 기이한 일을 행하신다라고 말하죠. 무슨 말입니까? 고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고수의 일하시는 수를 하수는 절대 포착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절 한 절을 여러분에게 풀기에는 지금 시간 관계상 역부족이라는 걸 아실 거예요. 다만 구 장과 십 장을 풀어볼 수 있는 세 가지 렌즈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거예요. 이 렌즈를 가지고 구 장과 십 장을 정독하다 보면 아르키메데스가 유레카 했던 것처럼 이 말씀 속이 풀어지고 이 말씀의 의미를 깨닫게 된다라는 사실이죠. 첫 번째는 낡은 렌즈로는 안 보인다라는 사실입니다. 사실 욥의 세 친구 엘리바스, 빌닷, 소발은 낡은 전통과 기계적인 렌즈를 가지고 세상과 욥을 해석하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욥이 세 가지 재앙 당했죠? 기억나세요? 다복했던 열 자녀가 한 번에 죽었습니다. 부유했던 양 칠천 마리, 낙타 삼천 마리, 소 오백 겨리, 일만여 가축대와 수많은 남녀 종들이 하루아침에 도산 파산됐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욕창이 나서 구더기가 들끓는 몸을 기와짝으로 긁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걸 어떻게 해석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들은 옛날 법과 도덕률, 전통과 경험, 인과 율, 낡은 렌즈로 해석했습니다. 낡은 렌즈가 뭐죠? 기억나셔요? 하나님은 정의로우신 분이시다. 정의로운 하나님은 공의롭게 사는 자에게 축복하고 정의로우신 하나님은 불의하게 사는 자를 심판하신다. 네 인생에 찾아온 이 세 가지 재앙은 재앙이고 심판이기에 정의로우신 하나님이 네 죄를 보시고 내리신 심판의 결과다. 그러니 회개하라. 그래야 네가 산다. 이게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 그 낡은 렌즈를 가지고 욥의 재앙을 해석했던 방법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분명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분명히 기억할 것은 하나님은 그 율법보다 크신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것은 하나님이 도덕성을 가지신 분이라는 사실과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도덕성을 요구하신다는 사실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 도덕을 따르고 지키고 준행할 책임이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도덕이, 그 율법이 전부는 아닙니다. 그 도덕보다, 그 율법보다 더 광대하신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내가 방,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된답니다. 엘리바스와 빌닷과 소발이 하는 모든 구구절절은 다 옳은 신학적 진술, 옳은 도덕적 설교였습니다. 그런데 뭐가 없어요? 사랑이 없어요. 욥의 고통을 느끼는 체휼이 없어요. 그러니 그 천사의 말도 결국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에 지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엘리바스, 빌닷, 소발의 렌즈는 청산유수입니다. 천사가 내려와서 하는 말처럼 청산유수로 들릴 정도입니다. 그런데 그 말 속엔 욥의 고통을 향한 체휼도 사랑도 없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은 건져내셨습니다. 이 백성을 내 백성이라 하셨습니다. 선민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는 율법을 주셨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규례와 율례와 법도와 계명을 따라 삽니다. 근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된 이스라엘을 위해서 주신 게 율법만은 아닙니다. 또 하나를 주셨는데 그게 성막입니다. 율법을 주셨지만 하나님은 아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율법에 무력한 존재라는 걸. 그럼 그 율법을 어긋나서 죄 가운데 빠졌을 때 하나님은 그를 살리기 위해서 성막을 주셨는데 그 성막에 제사장을 두고 그 성막에 제사를 두고 그 성막에 제물을 가지고 그 성막에 피를 뿌리면 그 죄를 용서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이십이 절이죠. 제사장은 그가 범한 죄를 위하여 그 속건제의 숫양으로 여호와 앞에 속죄할 것이요 그러면 그가 범한 죄 사함 받으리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해석할 때 성경을 문자대로 해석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라는 말이 그대로 적용되는 것이 문자주의적 해석이죠. 잠언 이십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아이를 훈계치 하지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죽지 아니하리라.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 영혼을 음부에서 구원하리라. 스올, 지옥에서 건진답니다. 그래서 한때 경건하다고 하는 부모들이 자기 자녀를 짐승을 때리는 채찍을 가지고 후려쳤습니다. 명분은 잠언 이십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 영혼을 스올, 지옥에서 건져낸다라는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얼마나 무지막지한 신앙입니까? 성경에 보면 네 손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네 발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네 눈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찍어버려라, 끊어버려라, 빼버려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내 손이 범죄했다고, 내 발이 범죄했다고, 내 눈이 범죄했다고 찍어버리고 끊어버리고 뽑아버린다면 이 얼마나 무지막지한 신앙의 모습이겠냐라는 것이죠. 낡은 렌즈를 가지고는 진짜 봐야 될 것이 보이지 않습니다. 엘리바스, 빌닷, 소발은 그 낡은 렌즈로 욥의 재앙을 보려고 했기 때문에 얼토당토 않은 치명적인 실수를 범하게 됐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욥은 낡은 신앙의 틀과 렌즈를 넘어서 인격적인 하나님을 갈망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엘리바스, 빌닷, 소발은 반박 불가해 보이는 기존의 렌즈를 가지고 욥을 정죄합니다. 욥기가 왜 어렵다고요? 이 세 친구 하는 말들이 틀린 말이 아니기 때문에, 틀린 말이 아닌데 틀리기 때문에 욥기가 어려운 겁니다. 이 낡은 렌즈로는 욥의 재앙을 해석할 방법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정의로우신 하나님이 너를 그렇게 하셨다면 넌 죄인이 맞으니 잠만 말고 회개하고 그러면 하나님 너를 창대하게 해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일단 욥은 이 말을 긍정하지만 욥은 이 렌즈를 가지고 내 삶을, 내 상황을, 내 재앙을 다 해석할 수 없다고 반박을 합니다. 그래서 욥은 지금 엘리바스 치워, 빌닷 비켜, 소발 너도 아니야. 나 직접 하나님께 묻겠어. 나 직접 하나님께 듣겠어. 하나님 정말 그런 겁니까? 왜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난 겁니까? 라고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아, 목사님 치워요. 아, 예배 치워요. 아, 설교 치워요. 나 진짜 하나님한테 직접 들어보고 싶어요 라고 하는 이 하나님을 갈망했던 이 마음이 여러분에게도 있으신지요? 시편 사십이 편 일 절에 보면 다윗이 하나님이요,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합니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 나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습니다. 사슴이, 목마른 사슴이 시내 물가를 찾는 그 심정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았던 이 다윗의 마음 같은 마음이 바로 오늘 욥이 하나님을 찾는 마음이었다라는 거죠. 제가 일부 때 이런 말씀 드렸어요. 우리는 툭하면 이제 다수결로 정하잖아요. 민주주의 원리 중에 다수결의 원리가 있죠. 그런데 하나님의 원리는 다수결이 아니에요. 잊지 마십시오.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애굽에서 나온 이백이십만 명의 출애굽 여정을 설명하는 겁니다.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홍해를 건넜다는 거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었다는 거죠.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반석에서 나오는 생수를 마셨다는 거죠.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받았느니라. 여러분 잊지 마셔야 돼요. 그 이백이십만 명의 출애굽한 일 세대는 광야에서 다 죽어요. 이백이십만 명을 광야에서 다 죽이시는 하나님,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커. 그 길은 넓다. 그래서 그리로 들어간 자는 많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아. 길이 협착해. 찾는 자는 적어. 그러니 넓고 많은 사람이 가는 그 길로 들어가지 말고 적지만 좁지만 적지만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문으로 들어가라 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건 사고가 터지면 사람이 너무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억울함을 풀 방법이 없을 때 그 사람이 하는 극단적인 선택이 뭡니까? 죽어버리는 거예요. 너무 억울하니까, 이 억울함을 풀 방법이 없으니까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에서 죽음으로 내가 얼마나 억울한지를 보이는 겁니다. 오늘 본문 속에 욥이 지금 그 심정이에요. 차라리 이렇게 사느니 하나님 죽는 편이 훨씬 낫다고 이 억울함을 항변합니다. 자신의 재앙을 엘리바스, 빌닷, 소발은 옛날 전통이란 관점으로 렌즈로 정죄해버리는데 억울하기 짝이 없습니다. 누구한테 이 억울함을 호소합니까? 그래서 욥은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 나한테 좀 말씀 좀 해주세요. 하나님과 맞짱을 뜨려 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베드로후서 삼 장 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니라. 옛날 관점, 렌즈를 가지고 들이대다가 결국 성경의 말씀을 가지고 사람이 죽었다는 거죠. 그래서 십팔 절은 이렇게 말해요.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은혜와 지식에서 자라가라고 말씀하죠. 이제 마지막 세 번째가 있는데, 세 번째 욥기 구 장과 십 장을 볼 수 있는 세 번째 렌즈는 하나님의 수, 하나님의 렌즈는 십자가를 지고 대속의 죽음을 죽으심으로 생명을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렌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삼십이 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은 나처럼 사람이 아니신즉 내가 그에게 대답할 수 없으며 함께 들어가 재판을 할 수도 없고 우리 사이에 손을 얹을 판결자도 없구나. 이 판결자는 중보자를 말하죠. 주께서 그의 막대기를 내게서 떠나가게 하시고 그의 위엄이 나를 두렵게 하지 아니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리하시면 내가 두려움 없이 말하리라 라고 말씀하면서 나는 본래 그렇게 할 수 있는 자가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해가 되세요? 욥은 지금 자기의 이 억울한 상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서 맞짱 떠보고 싶은 겁니다. 그런데 갈 수가 없어요. 왜 갈 수가 없을까요? 하나님은 욥이 다가가기엔 어쩔 수 없을 만큼 크고 위대하고 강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 앞에 욥은 무력해요, 초라해요, 나약해요, 미약해요, 왜소함을 느낄 뿐입니다. 그래서 욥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기 위해 하나님과 나 사이를 연결시키는 중보자를 기대하고 소망하는 거죠. 여러분, 내 힘으로 올라갈 수 없는 그 높은 곳에 어떻게 올라갈 수 있습니까? 사닥다리를 타고 올라가는 것처럼 나를 하나님에게까지 데려다 줄 그 사닥다리, 그 중보자, 그 판결자가 내게 있기를 갈망했다라는 거죠. 그 사닥다리가 있습니다. 그 중보자가 있습니다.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육 절에 보면 나다나엘과 나사렛 예수님의 대화 얘기가 나오죠. 나다나엘을 딱 보시고 이는 진정 참 이스라엘 사람이로다. 어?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부터 내가 너를 보았다. 이 무화과 나무 아래서 있을 때부터 보았다는 말은 뭐냐면, 사람들은 자기가 신앙생활을 할 때 알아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긴 옷을 입고서 시장, 거리에 또 광장에서 높이 손을 들고 기도하기를 좋아했어요. 봐라, 얼마나 경건하냐. 근데 정말 하나님과 일대일로 경건을 삼았던 사람들은 사람들이 보지 않는 무화과 나무 아래서 홀로 하나님을 찾아 기도했어요. 그런데 아무도 보지 않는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기도하고 있는 나다나엘의 모습을 예수님은 보셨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십구 절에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요, 정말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군요. 정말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님이시군요 라고 말하자 오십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보았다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여러분 심장에서 피를 꺼내 밑줄 그어보십시오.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 위에서 사람들이 오르락 내리락, 예수님이 하나님과 연결되는 사닥다리가 되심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길이다. 내가 진리다. 내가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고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수가 보이십니까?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 중보자이셨다라는 거죠. 지금 욥은 어찌할 수 있는 방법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욥이 진짜 원하고 있는 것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자기를 이 속에서 건져낼 대속자를 찾고 있다라는 거죠. 예수님이 왜 우리의 대속자가 된지 아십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아픔을 체휼 그대로 느끼시는 겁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십일 장에 보면 그 유명한 마리아, 마르다, 오라비, 나사로가 죽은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 잘 아는 대로 예수님은 나사로를 어디다 두었느냐? 마르다 그러잖아요. 죽은 지 나흘이나 돼서 썩은 내가 납니다. 어디다 두었어? 예수님이 뭐 하실 생각입니까? 다시 살려내실 생각입니다. 예수님에겐 그 능력이 있고 예수님에겐 그 계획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걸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이르시되 그를 어디 두었느냐? 이르시되 주여 와서 보옵소서 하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아니, 뭐 하실 분이요? 다시 나사로야 나오라. 살려내실 분인데 다시 살려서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네 오라비다 하고 주실 분인데 이 마르다와 마리아의 아픔을, 슬픔을 뜨겁게 느끼면서 함께 울고 계신 예수님의 모습이 느껴지십니까? 십일월 십이일 욥기강 여덟 번째 시간, 고수의 수는 하수의 눈에 포착되지 않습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이 방대한 구 장과 십 장을 한 줄로 꿰습니다. 아마 잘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그러나 이 세 가지 렌즈를 가지고 다시 구 장, 십 장을 한 절 한 절 읽어보시면 유레카 하는 그 말씀이 풀어지는 순간이 올 겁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 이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다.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다. 여러분, 가히 오를 수 없는 그 높은 생각과 길을 갖고 있는 이 하나님의 생각과 길에 이 땅을 살아가면서 생각하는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길은 너무도 큰 갭이 있습니다. 이 갭을 어떻게 연결하는지 아십니까? 이걸 연결시키는 것이 바로 성도의 믿음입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거죠. 전도서 십 장 사 절 말씀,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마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여러분, 욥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정직하고 온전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여 악에서 떠나 매일 아침 번제드리던 욥의 행사가 항상 이러했다 한 사람입니다. 그 욥에게 무슨 재앙이 찾아왔습니까? 그 다복했던 열 자녀가 죽었습니다. 그 많았던 재산이 도산 파산됐습니다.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욕창이나 구더기가 자기 몸을 파먹고 있을 때 기와적으로 박박 긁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왜 나한테 이런 일을 하시는지 분이 찾아왔습니다. 근데 욥은 여전히 그 하나님 앞에서 계속 머뭅니다. 그리고 마지막 끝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발견되죠. 욥은 자기에게 찾아온 이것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다만 그 하나님을 끝까지 견뎌낸 거죠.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 말씀, 보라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라고 말씀하죠. 욥은 하나님이 자기에게 하신 이 모든 일 어느 것 하나 선명하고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냥 견뎠습니다. 그 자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분을 일으켜도. 그리고 마지막 끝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발견되죠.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이 말씀 기억나시는지요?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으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여러분, 열 자녀가 누구 때문에 죽었습니까? 그 모든 재산이 누구 때문에 한순간에 도산 파산됐습니까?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왜 욕창이나 구더기 같은 몸이 파묻고 있을 때 기와적으로 그렇게 했습니까? 사탄 아니옵니까? 하나님, 욥이 괜시리 하나님을 경외합니까? 하나님께서 욥한테 축복의 울타리를 둘러주셨잖아요. 아마 그거 제껴보시라고요. 아마 대번 하나님 대적하고 욕하고 떠날걸요. 이 사탄의 선동, 밀가부로 까불렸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도 욥은 견디어요. 마지막 끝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발견되죠. 우리 인생 앞엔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여러분, 전도서 삼 장 일 절에 이런 말씀 기억나세요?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세가 다 때가 있는데 날 때가 있어 죽을 때도 있다고, 심을 때가 있어 뽑을 때 있다고, 죽일 때 있어 치료할 때가 있고, 헐 때 있고 세울 때 있고, 울 때 있고 웃을 때 있고, 슬퍼할 때 있고 춤출 때 있다고, 돌을 던져버릴 때 있고 돌을 거두어들일 때 있고, 안을 때가 있고 안을 멀리할 때가 있다고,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고, 지킬 때가 있고 버려버릴 때가 있다고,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고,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고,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고, 전쟁할 때 있고 평화할 때가 있다고 라고 말하면서 그 모든 때들을 말하는데, 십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전도서 삼 장 십일 절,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잊지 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 시종이 뭐예요? 시작과 끝. 시종이 뭐예요? 처음과 마지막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다. 왜 내게 일어나는 그 일들이 시작과 끝을, 처음과 나중을 왜 모르게 하셨을까요? 십사 절의 이유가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다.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 덜할 수도 없어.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신 것은 여러분의 심장에서 피를 꺼내 밑줄 그어보십시오. 사람들이 그 앞에서 경외, 경외, 두려워 떨게 하려 하심인 줄 내가 알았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만약에 말입니다. 다 내 하기 나름에 달렸다면 내가 잘하면 되는 거죠. 다 내 하기에 달렸다면 내가 잘못하면 내 대가를 내가 치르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네 학에 달렸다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대속자가 필요하다는 것을 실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수, 이 고수의 수를 이 욥의 인생 가운데 가르쳐 주고자 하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성동격서라는 게 뭐예요? 성동격서. 동쪽을 막 헤집어 놓습니다. 그리고 정작 어디를 때려요? 서쪽을 때리는 겁니다. 인생의 고난 가운데 광풍 속에 그 사람을 집어넣습니다. 결국 난 안 되는구나. 내겐 나를 대신할 대속자가 필요하구나 라고 하는 대속자를 찾게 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삼 절에 이 말씀이 나오는 겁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는 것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마음에 부음받음이니 여러분의 심장에서 피를 꺼내 밑줄 그어보십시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해 죽으셨다. 그 대속자를 내가 찾게 하시려면 하나님의 열아홉 수는 뭐죠? 욥을 광풍 속에 집어넣는 거죠. 아, 설명할 수 없는 이 재앙들, 어찌할 수 없는 이 재앙들, 결국 나를 대신할 대속자가 내게 필요하다면 내가 하나님 앞에 가서 왜 그런 겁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라는 거죠. 그래서 욥기 십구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욥기 십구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내가 알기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신다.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다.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바깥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이 대속자를 찾게 하신 것. 이 대속자가 하나님의 수입니다. 여러분, 고수의 수는 하수의 눈엔 포착되지 않습니다.